예수님은 분명하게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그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으로 가게 되는데, 여러분이 오늘 밤에 죽는다면 천국에 가 있겠습니까? 지옥에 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것을 모르고 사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죽어 화장터에 태워지면 그것으로 인생은 끝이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게 산다고 본문은 말씀합니까? 먼저는 오직 나 중심의 삶을 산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6번 등장합니다. 17절에서 내가, 18절에서 내 곡간, 내 모든 곡식, 19절에서는 내가, 내 영혼이 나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번역하지 않았지만 원문에서는 12번이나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철저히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재산, 내 건물, 내 창고, 내 사업, 내 인생 등 시종일관 나밖에 없습니다. 철저히 이기주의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철저히 자기 통제, 자기 확신, 자기 기준으로 자신이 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부자가 된 것도 자기가 잘나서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이라는 우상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고 이 땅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도 이웃도 없습니다. 비를 내리고 따뜻한 날씨를 주신 하나님은 그의 생각 속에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혼자 부자가 된 것이 아닌데 그의 곡식을 심고 거두는 타인에 대하여는 눈꽃만큼도 생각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직 물질 중심으로 삽니다. 오직 재산을 증식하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본문 18절을 보시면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획을 세웁니다. 무슨 계획을 세웁니까? 풍성하게 거둔 물질을 그동안 수고한 농부들에게 보너스를 줄 수도 있고 하나님께 감사하여 예배당에 나가 감사 헌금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으로 생각하고 오직 쌓아두는 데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 버는 것을 인생의 최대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놓은 물질이 자신의 생명을 하루도 연장하지 못하고 보장해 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직 쾌락 중심의 삶을 삽니다. 본문 19절을 보시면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흉년이 들어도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놓으니까 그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는 것입니다. 즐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재산을 계속 증식하며 경제적 안정을 누리고 잘 먹고 잘 살고 잘 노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재물이 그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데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애써 잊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참 행복이 있습니까? 본문 17절을 보시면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가난한 사람들보다 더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이웃도 없는 사람에게는 행복도 없습니다. 풍년은 들었고 창고에 쌓아둘 곳이 없을 만큼 대박이 났지만 걱정 충만이지 행복 충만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본문 20절 서두를 보시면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당연하게 생각하고 부러울 정도로 잘 사는 삶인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어리석다고 말씀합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본문 21절을 보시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인생의 창고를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 자신으로 채우려고 하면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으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여기 어리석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생각이 없이 사는 것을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시편 14편 1절을 보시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20절을 보시면 영혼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재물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는 어리석다고 말씀합니까? 미래를 모르고 죽은 후의 삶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본문 20절을 보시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누리지도 못하고 다 빼앗깁니다. 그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영원히 자기 것이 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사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넓게 길게 보는 사람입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삽니다. 세상에 재물만 모으려고 노력하고 죽음 이후를 준비하지 못하는 것은 미련한 것입니다. 인생은 이 땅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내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 땅에서의 삶은 잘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내세를 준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재물을 이 땅에서만 쌓아놓았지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을 위해서는 쌓아놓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리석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왜 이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말씀합니까? 영생하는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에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15절을 보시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생명은 자연적인 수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영적인 생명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범죄하기 전 아담과 하와가 소유했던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면 에덴에서 잃어버린 생명을 되찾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면서 교제하는 생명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의 마음에 성령이 없어 영적 생명이 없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참 생명, 즉 영원한 생명인데 그 생명은 돈이나 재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자신들의 존재 가치를 소유의 많고 적음이나 인기나 명예의 많고 적음으로 판단합니다. 이 땅에서 참 가치 있고 풍요로운 삶이 소유의 넉넉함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탐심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물질이 자신을 통제하고 장악해버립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러한 탐심을 가리켜서 우상 숭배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탐심에 눈이 어두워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본문에 나오는 어리석은 자처럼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가지고 저 천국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헌신함으로 하나님께 어리석은 자라고 책망받지 않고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